안녕 여러분, 선민입니다. 여기는 <laughs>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성님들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인사 한번 걸출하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라스베가스에 애플 스토어가 있는데 거기서 오빠가 이번에 갓 나온 따끈따끈한 애플의 신제품 아이폰 엑스에스를 사러 간다고 해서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사는 게 더 싸대요. 그리고 이번에는 미국에서 사도 한국에서도 수리를 맡길 수가 있대요.
예전에는 T-Mobile 거를 사면은 우리, 우리나라 거랑 아예 같은 기계라서 리퍼 받거나 수리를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 좀 핸드폰이 그 유심이 이심하고 그냥 유심으로 더블 심 끼는 걸로 바뀌면서 뭐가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원래 미국에서 사면은 한국에서는 수리 못 받을 거라고 블레 블레.
Oh, you're bad enough to me.
요약하면은 여기서 사도 한국에서 똑같이 리퍼 받고 똑같이 수리 받을 수 있다. 해외로 다시 보낸 다음에 물건을 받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린다.
왜 저래?
Thing I got is stainless anyway.
예약한 아이폰을 찾으러 온, 왔습니다.
얘는 화이트.
오, 이게 제일 큰 사이즈?
큰 거. 얘는 얘는 엑스에스 맥스. 이름도 어려워.
아무튼 여기 테두리는 까만색인데 뒤는 흰색이어서 뭔가 좀.
얘가 rose gold. 이거.
오, 이게 rose gold래요. 블랙이 제일 나은 듯.
예.
Come on over here.
예.
So what's your name?
The first, yeah.
Ah, okay.
Two five six gigabyte.
In black. And the the small size, right?
Yeah, that's right. Yeah, smaller one.
Mm-hmm. Do you guys want to? Where are you guys visiting from?
We're from Korea.
Ah, well, welcome. No wonder you.
Your own story. <laughs>
For gambling. <laughs> Let's make some money here.
Hey, you know what? You guys came here at the right time because the weather's really nice.
<laughs>
It's not too hot.
Yes.
Yeah.
Du-du-dum, dum, dum, du-du-dum.
Okay. And it's gonna be one thousand two hundred forty-three dollars.
Oh, how much? I'm just gonna film this. <laughs>
You okay?
Bad enough that we.
Mm-hmm.
개봉박두. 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어, 꽃잔.
짜잔.
후. 짠. 아, 백십 볼트구나. 미국에 썼으니까.
아.
이건 똑같고 구성이. 전원을 키면
두두두둠.
얘 꼭대기를 벗겨야지.
어, hello.
Hello.
지금 액정 밝기가 제대로 된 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켜보고 있습니다.
옛날엔 오줌 액정이라 그랬는데 막 노랗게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게 아직도 있을 수가 있어?
매번 있던데 그 이슈는? 디스플레이. 그래서 난 True Tone을 안 하고 밝게.
어, 되네.
오, 환해 환해.
완전 되네. 환하네.
환하다. 오, 오.
오줌 액정 아니다.
아니다. 환하다 환하다. 오졌다리.
지렸다리.
오졌다리.
지렸다리.
아이언맨 안녕 이제 빠염. 조심히 다뤄.
짠.
너 떨어뜨리면 뺨 맞는다.
<laughs> 아이폰 엑스에스예요.
뺨 맞는 거야.
이게 바로 보이 뭐냐 이거 블랙입니다. 블랙.
야야야야야야야 뺨 맞는 수가 있어.
이게 달라진 기능이 있는 거를 보여주면 안 돼? 알아서 찾아보라고?
바빠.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저희가 I cannot even.